또 에이씨 공칠 블록 관련해서는 계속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이거를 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엘에이치하고 이면 계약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 사업은 저희가 이천십일 년 저희가 취임한 지 일 년 후부터 도시공사에서 검토한 사항입니다. 또 그, 그 당시에 그 공동주택 아파트 부지에서 엘에이치 부분에 있어서 열 개 회사가 계약을 했다가 열 개 회사가 계약금을 떼매기면서 사실 그 계약을 파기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엘에이치에서도 이 계약 파기한 공동주택 부지를 어떻게 그 매각하느냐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건 이천십일 년 구월 삼십일 날 저희가 그때는 에이씨 공칠 블록이 팔십오 평방미터 초과로 결정이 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공사에서는 이 부분을 팔십오 평방미터 초과분으로는 앞으로 분양이 안 된다. 그래서 이 조건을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로 낮춰줄 거를 요청했고요. 또 납부 조건, 그 토지 금액도 저희는 원래는 계약 때 십 퍼센트, 그다음에 공사 중에 십 퍼센트, 그다음에 준공 시에 팔십 퍼센트를 지급하는 걸로 이렇게 토지 금액에 대해서는 우리가 협상안을 제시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계약 후도 납부도 저희가 계약 후에 칠 년 내에 납부하는 거를 조건으로 내세웠는데 이거는 엘에이치에서 이 조건은 엘에이치 역사상 이런 조건은 있을 수 없다. 그래서 최종 합의한 내용은 공사에서 계약금으로 십 퍼센트, 그다음에 공사 중에 일 년 반, 십팔 개월 안에 이십, 아니, 삼십 퍼센트를 납부하고 이십 퍼센트를 납부하고 나머지 준공한 다음에 칠십 퍼센트 납부하는 걸로 하고 계약 후 납부도 오 년으로 최종 협상을 본 겁니다. 이거는 저희 공사에서 판단할 때는 저는 파격적인 조건이라고 생각하고요. 단지 그래서 지난 아마 십이월 삼십일일 날 그 계약 조건으로 아마 저희가 보기엔 팔십오, 아마 팔십사억 오천만 원을 계약금으로 준 걸로 지금 뭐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무슨 저기 도시철도와 관련해서 이면 계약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. 이미 제가 취임한 일 년 이후부터 도시공사에서 기 엘에이치와 해약된 것들에 대해서 우리 도시공사에서 조건을 바꿔가면서 요청을 했고 지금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에서는 저희가 어떤 곳이라도 지금 분양성이 확보됐기 때문에 그런 사업적 판단에서 이거를 추진한 거지 무슨 그 지난해 십일월 십육일 엘에이치와의 그 일조 이천억 협약 관계에서 추진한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그 뭐 이사회 회의록에 뭐 논란은 있다고 보지만 이사 현 그 정옥균 사장은 사실 올 이월 달에 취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취임하기 이 년 전부터 추진해왔던 사업을 무슨 정 사장께서 어 취임해와서 뭐 이거를 일조 이천억을 받아내기 위한 그런 이면 계약에서 추진한 것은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